평소와는 다른 증상들이 몸에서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내가 지금 임신을 한 건지 아닌 건지 궁금하시죠? 임신 사실은 빨리 확인할수록 좋은데 보통 임신을 하게 되면 4주차에서 5주차에 임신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 때 확인을 하면 좋을지 판단이 안 서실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면 임신을 하셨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꼭 임신 테스터기나 산부인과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임신 출산의 모든 것 임출TV입니다. 오늘은 임신 4주차에서 5주차에 생길 수 있는 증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임신 4주차에서 5주차 사이에는 임신 소식을 알게 됩니다. 사실 그 이전까지는 별다른 증상이 없기 때문에 임신 사실을 확인하기 어렵지만 4주차에서 5주차에는 조금씩 증상이 나타나면서 임신을 계획하고 계셨던 분들이나 이때 발생하는 증상을 민감하게 느끼시는 분들은 혹시? 하는 마음으로 임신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임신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임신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임신 사실을 확인하게 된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정확한 임신 확인을 위해서 산부인과를 빠르게 찾아 임신 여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임신 사실은 무조건 빨리 알수록 좋습니다. 그 이유는 임신 초기에 음주나 흡연, 그리고 약을 복용하는 등의 실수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신 초기 증상을 알아두고 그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면 임신 테스트기를 사용한다거나 산부인과를 방문해서 임신 여부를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모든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몇몇 분은 착상혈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수정란이 자궁 내막에 착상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데 보통 1에서 3일간 지속되고 출혈량은 적습니다. 처음 착상혈을 경험하는 경우 생리 혹은 임신 중 출혈이나 유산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생리와 비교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런 경우엔 산부인과 방문하셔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기초체온이 올라 미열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프로게스테론 때문에 생기는 현상인데 배란 시 황체에서 프로게스테론이 분비되면 기초체온이 상승하고 월경이 시작되어 황체가 퇴화하면 프로게스테론 분비가 줄어 기초체온이 내려갑니다. 황체 호르몬은 3개월간은 유지되어 기초체온도 지속되는 편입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자궁이 커지면서 바로 앞에 있는 방광을 누르기 때문에 화장실 방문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커피, 홍차와 같이 이뇨작용을 일으키는 식품을 피하고 복압을 높일 수 있는 꽉 조이는 옷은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 임신 중 면역력이 저하되면서 요로감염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소변이 마려울 땐 절대 참지 말고 화장실을 자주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성 호르몬 때문에 자궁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질 분비량이 많아집니다. 질 분비물은 냄새가 나지 않고 연한 유백색을 띠고 질 점막은 보라색을 띤 붉은색으로 변화합니다. 이때 갈색, 어두운 검붉은색이 나온다면 산부인과에 방문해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평소보다 신진대사가 느려져서 피곤하거나 무기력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의욕이 사라지는가 하면 눈꺼풀이 무겁고 졸음이 몰려오기도 합니다. 더불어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정서적으로 불안감을 느끼는가 하면 우울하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궁이 커지고 부드러워지는 등 자궁의 변화와 주변 인대 떨림으로 인해 일시적인 복통이 발생할 수 있고 운동 변화로 복부의 불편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자궁이 커지면서 장을 압박해 원활한 장운동을 방해해 변비가 생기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임신 4주차에서 5주차에 산모님께 발생할 수 있는 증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러한 증상들을 알고 계셨다가 해당 증상이 느껴지신다면 꼭 임신 사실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태아는 나팔관을 따라 이동한 수정란이 자궁 내막에 착상하여 세포 분열을 반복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되면 초음파로 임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를 통해 임신낭이 보이면 심장, 위 등 장기가 형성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임신을 하고 나면 초음파를 통해 임신 확인부터 하고 아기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이의 발달 상태에 따라 잘 확인할 수 있는 권장하는 검사 추천 임신 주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몸통 크기를 보고 싶다면 임신 7에서 13주, 허벅지, 뼈 길이는 12주에서 22주, 머리 지름은 17주에서 26주, 여러 검사를 조합하거나 소뇌 크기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중기와 후기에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기집은 보통 임신 4주 초반에서 5주쯤부터 관찰이 가능합니다. 다만 사람마다 임신 주기가 불규칙하면 부정확할 수 있다고 합니다. HCG 수치가 1000에서 2000 정도에 도달하면 아기집이 보여야 하는데 바로 이것 때문에 혈액 검사를 합니다. 참고로 아기집은 하루에 1mm씩 자라는데 아기집의 크기로 임신 주수를 가늠하는 거라고 합니다. 난황은 아기의 영양주머니로 아기집이 생긴 이후에 관찰이 됩니다. 난황은 임신 5주차 아기집 크기가 8mm 이상이 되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10주까지는 자라다가 점점 줄어듭니다. 임신이 잘 되었는지 확인할 때 아기집이 잘 있는지, 그리고 난황이 적절한 크기로 잘 있는지, 이후 심장 박동이 뛰는지 등을 고려하게 된다고 합니다.
임신을 확인했다면 술, 담배를 피하고 임신 중 필요로 하는 좋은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프거나 이상 증상이 있다면 진료를 반드시 해야 하며 이때는 약 복용에 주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기에는 유산 위험성이 높은 시기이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안정을 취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임신 4주차에서 5주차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산모님과 태아의 변화와 그에 따른 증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임신 초기인 이 시기에는 정말 조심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증상이 보이신다면 빨리 산부인과에 방문하셔서 임신 사실을 확인하시고 충분한 휴식과 안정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임신하시게 된 거 정말 축하드리고 건강한 출산을 기원합니다. 더욱더 유익한 임신 출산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